아까 치대기 전에 병원에 쌤이 전화 왔네. 내가 왜 그 삼겹살 얘기 사건 얘기했지 않냐?
응, 응.
35만 원.
응, 응.
그 쌤이 전화 왔네. 안 받?
삼겹살 30, 35원어치 먹나?
아니 있잖아. 사람 하나 죽이는 건 우리 밤새게 일하는 여자들보다 더 하더라니까.
어, 삼겹살 35원어치 먹나?
하, 씨. 어떤 쌤이 돼지고기를 사가지고 다른 쌤 집에서 먹기로 했는데 약속이 빵꾸가 나버렸어.
어, 어, 어.
그랬더만은 그 고기가 이제 다른 쌤 집에 있, 있을까 해나 김치냉장고 넣어놨는데 그거를 이제 약속이 빵꾸가 났는데 그 고기를 누가 사, 사오라 했나? 세사 세사 고기값 35만 원 내놔라 해가 그러니까는 자기가 사다 놔놓고 고기를 그러면 가져가라니까 안 가져갔어.
지가 지랄해놓.
그러면 집에 갖다 줄까요? 하니까 그것도 말 대답 안 하디. 인자 와가지고 한 달이 돼가는데 삼겹살이 이제 그 언니 집에 온 지가 한 달이 돼가는데 그 언니가 무슨 잘못이 있노 우요? 고기값 내놔 돼지값 내놔라고 야.
뭐야 미쳤다 야.
어,
한 달 되던 내가 야 너 묻지도 않는데.
내 말이 지금 아니 그러니까 김치냉장고에 있는데 이제
한 대라 약살이라도
어머 그 한 달 되면 묻나?
아니 그 여,
지, 지가
어, 어, 그래.
여자들끼리 이제 간호사 쌤들끼리 먹자고 돼지를 잡아갖고 왔대 반마리를.
어, 어.
근데 그 반마리가 35만 원인데
그럼 미리 해야지 한 달 동안 놔두면 야 너 그자. 맞다 그래.
35만 원인데 이제 다른 쌤이 몇 덩어리.